네, 일단 뒤에 문제 잠깐 추가를 좀 할게요. 왜냐면은 처음에는 안 넣었었는데 그냥 좀 여기저기 좀 자주 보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기출 자체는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이거 대한중 기출인데 다른 데서는 잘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문제집에도 좀 있고 처음 본다, 처음 본다면 좀 당황할 것 같아서 미리 좀 암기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한번 좀 올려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풀이를 외우세요. 암기하자. 사실 제가 암기하자는 말은 잘 안 하는데 그냥 도형은 외웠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거 여기서 보고 이제 안 볼 거거든요. 이제 뭐 삼 학년 때든 아니면 고등학교 때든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잠깐 후딱 외우고 어, 도형 외우고 그냥 넘기자. 그냥 좀 이런 마인드예요. 어, 그래서 일단 외웠으면 좋겠고요. 얘도 풀이를 일단 외워야 될 게, 어, 일단은 처음에 각 A가 주어져 있죠. 그리고 I가 내심이야. 근데 우리가, 우리는 각도를 구해야 되는데, 각도에 대한 정보가 하나밖에 없죠. 그럼 일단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우리는 이거 알죠. 이만큼의 각을 구할 수 있는 거. 구십 더하기 칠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구십 더하기 삼십팔이 돼서 백이십팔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각이 백이십팔 도. 근데 여기서 보고 어 이거 막꼭지각이니까 백이십팔 도 아니야? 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막꼭지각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뭐야, 일직선 아니에요. 여기도 이거 일직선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막꼭지각이 절대 아니다 라는 거고요. 뭐 실제로 백이십팔이 있지도 않죠. 어, 있었으면 좀 많이 낚였을 것 같긴 한데 어, 아무튼 일단 이거 하나 구했고요. 이거 하나 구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이거는 진짜 찾기가 어려웠을 텐데 이 I가 에이비씨의 내심이잖아요. 그럼 결국 이 삼각형에서는 뭘까? 뭐 이 삼각형에서도 내심 아니야? 이렇게 이제 많이들 생각을 하더라고. 그냥 생각할 게 다른 게 없으니까. 근데 아니고 이 삼각형의 외심입니다. 외심. 어, 되게 찾기 어려웠을 텐데 잘 보면 I가 에이비씨의 이제 내심이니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러니까 여기가 이등분인 거고 여기도 이등분이다. 그러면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왜냐면 이거 공통, 여기 각 같고 그리고 구십 도가 있으니까 합동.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집니다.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져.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네. 그래서 이 아이가 이 지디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똑같아요. 여기 문제 읽어보면은 여기 두 번째 줄 점 D에서 여기 씨아이에 내린 수선 디에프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에서 이게 뭐야? 여기도 구십 도라는 거죠. 그림에는 표현이 없는데 문제에 나와 있었어요. 같은 이유로 얘랑 얘가 합동이고 합동이기 때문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진다. 그리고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게 뭐다? 이거의 수직 이등분선이다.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여기가 내심이라는 걸 알, 아, 내심 아니고 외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왜냐면 두 개만 해도 당연히 나머지 하나도 거기 같은 점에서 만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외심이다, 외심.
외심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 각은 이것만 알면 이거의 두 배로 구할 수가 있죠. 근데 이건 구할 수가 있어. 왜냐하면 이 사각형을 보면은 여기가 백이십팔 도였지. 여기는 구십이고 구십이었잖아요. 그럼 당연히 둘이 합치면 백팔십이잖아. 구십, 구십. 그러면 얘랑 얘를 합친 것도 어, 두 개가 백팔십이 돼야겠죠. 사각형 내각엽이 삼백육십이니까. 여기가 백이십팔이었으니까 더하기 오십이 도를 해야 백팔십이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가 오십이 도였다는 거고, 여기는 이제 뭐야? 외심이었으니까 두 배. 그래서 백사 도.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그냥 풀이를 외우세요. 그냥 진짜 처음 보면은 풀기 힘들 거고, 어, 많이 외우라고 해서 미안한데, 그래도 한 스무 개는 안 되죠? 어, 그러니까 이 정도는 그냥 좀, 어, 뭐 다른 과목 공부할 때처럼 그냥 암기 과목이다 생각하고 그냥 외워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다음 거. 사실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닌데, 그냥 뭐 다른 거 위에 거 하나만 넣기에 좀 그래가지고 일단 추가로 넣어봤어요. 일단 뭐 중요하기도 하고요. 자, 이거는 우리 이거 넓이 구하라고 되어 있는 거죠. 이거 넓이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사각형인데 좀 일반적인 평범한 사각형이야. 뭐 우리가 배웠던 뭐 평행사변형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따로 넓이 구할 방법이 없죠. 구하는 방법은 이제 나눠서 구하는 거 밖에 없는 거죠. 삼각형 두 개로. 자, 그럼 이거를 이제 나눠야 되는데, 얘는 뭐냐면 잘 보면 이 삼각형이랑 여기 F랑 B를 연결해서 이 만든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겠죠. 왜냐면 밑변 길이 같고 높이가 둘 다 이 평행선 사이의 거리니까, 이게 높이니까 높이 길이도 같고 밑변은 공통이고, 그래서 넓이가 같다. 자, 그러면은 이거 대신 뭐야? 이걸 쓰자는 거야. 이거. 이걸 쓰고요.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네. 이 삼각형. 자, 그럼 밑변의 길이가 십이고 높이가 오가 되는 거죠. 근데 이분의 일을 해줘야 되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삼십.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어, 이거 그냥 좀 분명히 나올 테니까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다시 넣어봤어요. 자, 십팔 번. 이것도 그냥 비슷한 문제죠. 그냥 다시 한번 연습하자는 의미에서 넣어봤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줄 마지막 삼각형 에이지디가 이십이. 이만큼이 이십이인 거고, 어, 여기가 이십이. 그 다음에 디지에프 여기가 육이다. 이십이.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만큼의 넓이를 알게 된 거죠. 근데 이거랑 넓이 같은 게 어디 있냐면 이거가 있어. 왜냐면 둘 다 밑변 공통이고 높이가 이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높이인 거야, 둘 다. 그래가지고 넓이가 같다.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의 길이도 같고요. 자, 그러면 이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넓이도 마찬가지로 육 더하기 이십이 해서 이십팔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거죠. 이건데, 어, 얘도 잘 보면은 우리가 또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찾을 수가 있어. 뭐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요. 왜냐면 둘 다 밑변이 이거고 높이가 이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높이니까 높이도 같다. 그러면 봐봐. 이 삼각형에서 이 부분 뺀 거가 이 밑에 색칠한 거죠. 근데 마찬가지로 디비이에서 이 체크 표시한 거 뺀 게 이 부분인 거잖아. 근데 둘이 두 삼각형 넓이가 같았는데 둘 다 체크한 거 뺐네. 그러면 당연히 같은 넓이에서 같은 부분을 뺐으니까 넓이가 같아지겠죠. 그래서 왼쪽 색칠한 것과 오른쪽 색칠한 거 넓이가 같다. 근데 왼쪽 색칠한 부분 넓이가 이십팔이었으니까 오른쪽 색칠한 부분의 넓이도 이십팔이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십 번. 자, 얘는 얘도 아마 잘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일단 대안 중에서 나왔는데, 근데 문제가 사실 여기저기서 한번 보여가지고 일단 다시 한번 넣어봤고요. 나올 가능성은 좀 낮지만 이게 나오면 아마 어려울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넣어봤고요. 사실 암기까지는 아니에요. 어, 암기까지는 아니고 그냥 한번 좀 풀어보자 라는 의미에서 한번 넣어보긴 했습니다. 자, 일단 에이비씨디, 어, 이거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어, 평행사변형이고요. 근데 평행사변형인데 이 길이도 모르고 이 길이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바로 못 구하겠죠. 그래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저기 길이가 많이 나와 있네. 이 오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 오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평행사변형만 남겠다. 근데 문제는 바로 그거를 못 구해요. 왜냐하면 이 길이도 없고 이 길이도 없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해줘야 되는데 사실 이 부분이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좀 나오기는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볼게요. 여기는 여기에서 수선의 발 내려. 그리고 B에서도 여기에 수선의 발 내려봐. 그러면 두 개 이렇게 삼각형 생기잖아요. 일단 비씨랑 에이디는 평행사변형의 변이니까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여기 구십 도가 하나 있네. 근데 나머지 한 각도 같아지겠죠. 왜냐면 이거 평행하잖아. 평행하고 여기에서도 이 뭐야? 이에이치랑 평행하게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생기는 끼인 각이 당연히 각이 같아지겠죠. 그래서 둘이 합동이다. 근데 이만큼 길이가 팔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팔이 되고 지에이치도 팔이 된다. 그리고, 어, 여기 여기가 십이니까 여기도 십일 거고요. 그럼 이 밑에가 삼이 된다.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여기도 삼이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위에 길이가 사가 되고 여기 씨비가 사가 된다. 그럼 이제 길이를 다 구했네. 어, 그럼 길이 구했으니까 지우고요. 여기가 사고 팔이다. 이것만 남겨둡시다. 자, 그러면 전체 오각형의 넓이는 자, 이렇게 두 개 나눠야겠죠. 그러면 여기 사다리꼴, 사다리꼴 구할 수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오각형 넓이 못 구해. 그러니까 사다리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준 거고요. 자, 왼쪽 사다리꼴 넓이 밑변 십 더하기 십삼 곱하기 높이 팔, 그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이십삼 곱하기 약분하면 사니까 사.
그러면 구십이가 되나요? 어, 이렇게 될 거고요. 오른쪽 사다리꼴 넓이 밑변 칠 더하기 십삼 곱하기 높이 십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하자. 그러면 얘가 일단 이십이네. 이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 약분하면 십이고 백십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전체 사다리꼴 넓이는 구했어. 둘이 더해주면 되니까 이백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 부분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사고 여기가 팔이었죠. 어, 그러면 왼쪽 사다리꼴과 오른쪽 사다리꼴인데 왼쪽 사다리꼴 밑변 십 더하기 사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 그럼 이거 십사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칠십칠 되겠죠. 이거 약분하면, 자, 오른쪽 사다리꼴 밑변 사 더하기 칠 곱하기 팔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십일 곱하기 사가 되니까 사십사가 된다. 그럼 둘이 합쳐주면은 이제 빼야 되는 거는 백이십일을 빼야겠네. 어디서? 이백이에서 빼, 빼주면은 팔십일 나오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다. 당연히 평행사변형에 대한 길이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 구할 수는 없었던 거고, 그럼 좀 우회해서 구했어야 된다. 그러니까 전체에서 위에 부분 빼줬어야 된다는 거죠. 일단 길이가 좀 여기저기 나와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모르는 길이가 있으니까 그거를 구해줬어야 됐는데 그게 좀 까다로웠다. 그래가지고 어, 아마 나온다면 비슷하게 나오겠죠. 근데 그거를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어, 나눠가지고 길이를 구할 수 있도록 삼각형을 만들어서 그렇게 합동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어, 일단은 이거는 좀 한 이 정도만 추가해보면 될 것 같고요. 한번만 그냥 좀 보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영상 보느라 고생했고요. 어, 시험 잘 봤으면 좋겠네. 음, 여기까지 할게요.